존경과 <laughs> 선망에
웬일이야? 어디서 오셨어요?
호주에서 왔어요.
호주에서?
네, 여기 꼭 오고 싶어가지고 유튜브로만 보던 선생님.
아.
<laughs> 제가 뒤통수가 납작하고 얼굴은 사각이라. 그래서 선생님이 보시고 알맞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냥 얼굴 형에 맞게끔.
제가 머리숱이 많고 이렇게 뜨는 머리라 그런지 빗자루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만 하면은 머릿결이 잘 정리가 돼가지고 어울리는, 예, 예, 어울리게.
허쉬컷 느낌 나게. 그리고 하고 나서 이 정도만 다시 샌디컷처럼 잘라드릴게요. 이렇게 모양 나오게.
네, 네, 네.
이제 제가 알아서 한번 잘라볼게요.
네, 네,
이분은 커트할 때 기장을 이 정도 자르고 레이어 커트를 먼저 자르고 허쉬컷 자르고 다 하시고 나서 앞머리만 포인트로 턱선 좀 가릴게요. 이렇게 샌디컷처럼 아까처럼.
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62요.
아, 62.
<laughs> 예.
<laughs> 약간 제 닮았어. 왕조현 닮았어.
진짜요? 아, 영광이네요.
이렇게 기장은 오케이, 좋아요. 끝하겠습니다. 또 호주에서 오셨는데 고객님 위해서 세라를 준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잘라볼게요. 레이어드 자르는데 저는 먼저 머리에 계산돼 있어요. 턱선에서 먼저 V자를 만들 거예요. 엄마들은 일자가 안 됩니다. 자세는 항상 이렇게 옆으로 보셔야 됩니다. 고개 약간 들고 턱선에서 1cm보다 길게 레이어 컷 자를게요. 아, 영광이에요.
아, 제가 영광이죠.
이쁘게 자를 거예요.
아, 부탁드릴게요.
최선 다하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변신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많은 분들이 이게 두 번째. 자, 여기 보세요. 뒷머리 자르는 거 턱선에 끌려오는 것만 잘라줄 거예요. 여기 반 제끼고 턱선에서 끌려오는 것만. 오른쪽 턱선에 끌려오는 거 보이죠? 여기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만 자르셔도 머리가 자연스럽게 V자 모양이 나와요. 벌써 나오죠? 모양을 좀 보셔야 돼요. 이걸 보고, 아, 여기 조금 뻗친다. 자, 여기서 elevation 커트 하셔야 돼요. 45도 elevation 커트 연결하셔야 돼요. 이렇게 레이저로. 그러면 층 떠내고 기장을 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뒤에 길면 45도로 연결. 자, 기장은 이 정도. 아, 이거 숱이 많다. 숱 많은 머리는 이걸 자르셔야 돼요. 숱 많은 머리. 어디? 여기가 아니고 두 번째 자르셔야 돼요. 잘라주고, 오케이.
이렇게 섹션 내고 two section 180도 바로 드세요. 천천히 빗질하고 어디? 잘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이걸 가져와야지. 마지막 잘라진 라인 여기죠? 이걸 다 자르셔야 돼요. 밑에 거 그대로 여기 똑같이 마지막 잘랐던 라인 가져오세요. 그대로 들고 이 라인 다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머리가 그냥 잘랐더니 벌써 머리 커트가 벌써부터 가벼워졌어. 이렇게. 앞전에는 숱을 쳐서 가볍잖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층을 180도 내서 가볍게 하셔야 돼요. 여기 똑같이 그때 안 자르죠? 보세요. 여기 안 자를 거예요. 여기만 잘라줘야죠. 똑같이 180도 잘라주고 빗질하세요. 벌써부터 좀 가벼워졌죠? 숱을 쳐서 가벼운 게 아니고 여기서는 90도 연결. 다시 checking 하셔야 됩니다. Checking 하시고 다 잘랐습니다. 그럼 떨어진 라인이 단차 10cm 나셔야 되거든요. 나죠? 이해했어요? 혹시라도 좀 곱슬 불안하다. 그럼 120도 드세요. 120도로 checking. 자, 했습니다. 저는 손님머리 자를 때는 여기서 바로 틴닝을 하고 넘어가요. 자, 기장은 한 이 정도예요. 오케이, 이 정도 됐습니다. 저는 이때는 숱이 많잖아. 레이저 틴닝 하셔야 돼요. 레이저, slicing. 많이 뜨지 말고 부드럽게 보세요. 세워서 가벼워집니다. 이렇게. 대신 날은 무조건 중앙 보고 하셔야 돼요. 15도 꺾어서 살짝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힘을 빼고 하셔야 돼요. 힘을 빼고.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근데 긴 머리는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좀 불편해요. 레이저 정리하시면 돼요. 45도. 아래 라인 보고 45도 길죠? 잘라주시면 돼요. 왜냐면 빗을 잡아주는 게 불편합니다. 하시고 이제 여기만 제가 다시 천천히 할게. 180도 뒷머리 납작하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라인이 어디죠? 여기에요. 다 자르셔야 돼요. 옆에 자르면 느낌 다르다.
네.
좀 다르죠?
네.
이렇게 옆에. 좋아요.
뭐 좀 살죠, 이렇게. 좀 가볍게 이렇게. 여기서 바로 뻗치는 거는 바로 180도 쳐줘요. 어떠세요, 지금?
가벼워진 느낌.
틴닝을 하고 넘어갈게요. 미들 존은 너무 납작하니까 중간에부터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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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서 이렇게 오셔야 돼요. 틴닝을 좀 쳐줘야 돼요. 오늘 납작하잖아요. 그래서 치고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틴닝을 하셔도 되는데 이분은 너무 납작하니까 속에서 빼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텍스처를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 이쁘다. 아, 느낌 있어요. 자, 여기 15도, 15도, 15도. 단차 딱 좋습니다. 자, 아래 연결하는 게 아니고 보세요. 자르지 말고 여기만 연결해 줘야지. Top. 앞머리 마지막 checking하는 거 길이 보셔야 돼요. 앞머리 길이 설정하는 거. 아까 여기 있죠? 이 머리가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거 턱선이네요. 45도 여기까지 1cm만. 오케이. 느낌 괜찮다. 이제 옆에를 보셔야 돼요. 아, 옆에가 좀 밋밋해요. 오, 좋다.
네, 좋아요. <laughs> 네.
괜찮죠? 이 포인트로 잘라주세요. 다 하고 나서. 거울 보고 계속. 미들 존만 레자하고 오버는 레자 하시면 안 돼요. 오버는 항상 틴닝을 하셔야 됩니다. 틴닝. 오버할 거 3cm만. 고객님은 여기가 왜 납작하냐면 여기가 단면부터 그래서 고객님 여기가 숱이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더 납작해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가르마 이쪽이면 여기 긴 머리 3cm만 빼세요. 페이스 라인 빼고 속에 이게 임팩트랑 똑같은 거예요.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뿌리가 많이 삽니다. 속에 약간 까칠까칠한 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머리가 조금 이따 살 거예요. 이렇게 살짝. 느낌 나오는데요? 슬라이싱해서 마무리할게요.
에센스를 항상 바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제 거는 실크보다 조금 더 힘이 있어요. 오일 에센스인데 제가 갖다 드릴 테니까 감고 나서 두 번 짜서 이 끝에만 이렇게 좀 발라주세요.
오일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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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리 이뻐도 여기 워낙 숱이 많아서 납작하죠?
네.
이쁜 느낌 못 받습니다. 그래서 머리 말릴 때 이렇게 한번 말리시고 이렇게 말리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뿌리가 살으셔야 돼요.
네. 아, 예, 예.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달라 보이십니다.
예.
혹시 그게 번거로우면 머리 감고 나서 가운데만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머리 헤어핀 있죠? 핀을 꽂아 놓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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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냥. 그럼 10분 지나면 뿌리가 많이 살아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여기만 끝에만 드라이 살짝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음, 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말려볼게요. 이쁘다. 말리기만 했는데. 이렇게.
좋아요. 제가 원하던 스타일이에요.
이 스타일은 언더랑 over랑 따로따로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런 느낌이 쏙쏙 들어갑니다. 자, 뒤에서 보세요. 이 slicing. Slicing은 뭐냐면, 자, 끝에는 지금 가볍죠? 이제 오버 부분이 무거워서 이제 커트 반 공기가 slicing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90도 들고 자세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엄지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몸이 가서 이 자세 일자로 만든 다음에 그냥 벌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살짝 공기감이 딱 생깁니다. 가벼워지죠. 이렇게 살짝. 미들 존은 어때요? 좀 살짝 느낌 나오죠? Slicing 가위는 다른 것보다 제가 이번에 만든 게 제일 좋아요. 이게 절삭력이 80%예요. 100% 안 나가요. 일반 slicing 가위 많이 나갑니다. 근데 너무 지나치게 가볍게 치면 지수가 납니다.
네. 머리 위에를 살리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Top이랑 앞머리는 모발 끝 3cm만. 이쁘다.
선생님 참 쉽게 하시는데 이렇게 가위로 잘못하다가 푹 파먹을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이게 살짝만 해도
자, 이게 납작하죠? 납작하면 slicing은 옆으로 말고 세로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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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그럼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죠? 이렇게 스타일을 좀 내시면 돼요. 이렇게. 아, 좋습니다. 이쁘십니다.
파마 안 하고 커트만 했는데 이 정도면 진짜 저는 마음에 들어요.
마지막으로 임팩트만 좀 할게요.
이런 시술을 받아보는 게 제가 가슴이 설렜어요. <laughs> 머리 위에를 살린 게 제일 좀 마음에 드는데요.
좋아요!
제가 딱 원하던 스타일이에요.
괜찮죠?
아주 만족해요.
살짝 살짝. 이게 허쉬컷 느낌이고 볼륨감 있게. 기본 허쉬컷에서 제가 디스크를 좀 낸 거예요. 어때? 옆모습이 왕조현 같아. 오!
<laughs>
오, 하얀 눈 너무 이쁘다. 뒷모습 보면 대학생인 줄 알 것 같은데?
그럴 것 같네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쵸? 이런 스타일이에요.
예, 제가 원하던 뒷머리 스타일. 예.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선생님 그거 보고 뒷머리가 항상 보면 마음에 들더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뒷골 한번 직접 보셔야 돼요.
네.
뒤에 앞모습이 너무 이쁜데? 좀 당황스럽게 이쁜데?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죠.
뒷모습 이렇게 볼록하게. 근데 아까 이렇게 잘라주는 그 느낌이 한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자연스럽게.
네.
이게 허쉬컷인데 너무 가하지 않는 허쉬컷. 고객님 나이가 62지만 옆모습은 32, 뒷모습은 22이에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이뻐요.
너무 감사합니다.
브라보!
제가 이렇게 뜨는 머리라 그런지 빗자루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뒤통수가 납작하고 <laughs> 얼굴은 사각이라. 제가 원하던 뒷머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쵸? 옆모습은 32, 뒷모습은 22이에요. 어머, 앞모습이 너무 이쁘다.
뒤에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뒷모습은 대학생 같아요, 대학생. 옆모습은 30대.